제4회 복지TV 호남방송 방송대상 시상식에 참석하여 주신 수상자와 내빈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 이번 제4회 WBC 복지TV 호남방송 방송대상은 9개 부분의 50여 명의 대상자 중에서 엄선하고 또 엄선해서 35명을 선정하였습니다. 심사는 각 분야별로 전문가인 복지TV 호남방송 대표 양정기님, 그리고 법률 사무소 민율 대표인 변호사이시고 변리사인 법학박사 오대한님, 대장님이신 박옥님, 그리고 광주광역시 전 상급 부이사관이신 사단법인 새시대 노인회 사무총장 행정학 박사 오승육님, 그리고 조선대학교 교수 임영원님, 전남대학교 교수 최지선님, 화순경찰서와 동부경찰서, 무안경찰서, 경찰청 강력 과장이었었던 정경채님, 또 심사위원인 위원장인 저 포함해서 8명이 철저하게 모두 서류 및 여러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. 대상자 중에서는 참으로 우열을 가리기가 정말 힘들었습니다. 정말로 심사숙고하였는데 그 중에서도 지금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성범죄와 5대 범죄에 대한 것은 완전히 그 대상자 중에서 제외시켰습니다. 수상자 대상자분들은 지역사회의 정치, 경제, 복지, 문화예술 각 분야에서 대한민국의 성장과 번영을 위하여 헌신한 여러분들은 진정으로 나비의 날갯짓이 지구 반대편에서는 태풍을 일으킬 수 있다는 이러한 말이 있습니다. 나비 효과를 확인할 수 있는 계기가 됐다고 저는 자평합니다. 호남복지TV의 혁신의 바람은 이제 시작입니다. 이번 방송 대상에서 선정된 여러분들은 대한민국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하여 밑거름이 되고 초석이 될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여러분, 정말로 심사위원들이 살펴보고 또 살펴보고 또 어떤 면면뿐만이 아니라 지역사회의 여론까지도 두루두루 살펴보았습니다.
정말 오늘 수상자 여러분들은 우리 이 시대의 밑거름과 초석이 되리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수상자 여러분, 진정으로 수고 많으셨습니다. 이상으로서 심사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박장남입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우리.